안녕하세요, 설쟁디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선을 증분하는 그런 명령어가 있습니다. 선을 꼭 늘리는 그런 명령은 아닙니다. 반대로 줄일 수도 있는 그런 명령입니다. 이 명령어는 lengthen이라는 명령어인데, 이 lengthen이라는 명령어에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옵션들을 전체를 다 사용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실제로 실무에서 좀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인 두 가지, 두 가지 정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옵션 두 개 중에 첫 번째는 선을 증분해주는 옵션입니다. 이 증분이라는 거는 기존에 그려져 있는 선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수치를 입력해서 그 수치만큼 더할 수 있는, 더해져서 그려지는 그런 명령어라 보시면 돼요. 또는 반대로 줄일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백 밀리미터를 여러분들이 그린 선에 이 옵션을 이용해서 삼 밀리미터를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이 옵션에 수치를 입력하는 부분에서 삼을 입력함으로써 백삼이 되는 선을 완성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줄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우선 선 증분하기는요. 선 증분하기는 lengthen입니다. 그리고 단축키는 좀 입력하기가 좀 불편합니다. 엘이엔입니다. 엘이엔을 입력하면 되겠죠. 단축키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런 다음 옵션 중에 증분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증분. 단축키는 디이입니다. 이 증분은 이제 델타라는 명령어인데, 그려져 있는 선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치를 입력해서 그만큼 더 더해서 또는 그만큼 또 빼기를 해서 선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그래서 증분, 증분 옵션인 디이, 디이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 증분을 하려는 그 수치를 입력해야 되겠죠. 그래서 증분하려는 길이 값을 입력하고요. 그리고 증분하려는 선의 방향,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 쪽으로 가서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한번 증분이라는 명령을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먼저 line 명령어로요. L을 입력하고 직교 모드를 실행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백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에 대한 선을 그리겠습니다.
자, len 입력하고요. 엔터 클릭. 자, 그러면은 왼쪽 밑에 보면은 증분도 있고 옵션 중에 그쵸? 증분도 있고 퍼센트, 합계, 동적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는 각도 열고 증분, 가로 열고 디이, 각도 닫고라고 되어 있죠. 자, 기본적으로 엔터만 클릭하시면은 이 증분이라는 옵션이 실행이 됩니다. 하지만 디이를 한번 입력하고 실행을 해볼게요. 디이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그러면은 증분 길이 입력하라 하죠. 자, 오른쪽에는 제일 오른쪽에 가면은 각도 열고 영 영 점 영영영이라 되어 있습니다. 각도 닫고, 그쵸? 기본적으로 영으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숫자만큼 길이를 백 밀리미터에 대한 길이에서 좀 더 더하고 싶다라면은 양수의 값을 입력하면 되고요. 줄이고 싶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입력하면 됩니다. 우선 오 밀리미터를 한번 늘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백오 밀리미터가 되겠죠. 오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백 밀리미터의 선에서 오 밀리미터만큼 더하면 되니까 오를 입력하는 게 맞겠죠. 그런 다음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 예를 들어 이 선에서 오른쪽 또는 왼쪽 원하는 방향 쪽으로 클릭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이 선에 대한 중간점을 기준으로요. 중간점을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을 구분해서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중간 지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치우쳐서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치수가 좀 전에 입력했던 오 밀리미터만큼 길어져서 증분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다시 len 입력하고 엔터 클릭. 이번에는 엔터만 클릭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증분이라는 옵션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좀 전에 증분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수치를 증분할 길이를 입력하라 하는데 좀 전에 입력했던 오, 오 밀리미터에 대한 수치가 기억하고 있죠. 제일 오른쪽에 보면은 각도 열고 오 점 영영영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마이, 한번 줄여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고 십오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한번 줄여 볼게요. 자, 또 줄일 때는 이 선에 대한 중간점을 기준으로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원하는 방향에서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왼쪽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마우스를 가져가니까 미리 보기가 보이죠? 자, 왼쪽을 가서 클릭. 치수를 입력해 보면 십오 밀리미터만큼, 그쵸? 입력했던 수치만큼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오 밀리미터에서 십오 밀리미터가 줄어들어서 구십 밀리미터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간단하죠? 이, 이 델타에 대한 증분이라는 옵션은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원을 그려서요. 원을 그려서 자, 이 중심선을 구분을 줘야 되겠죠. 이 외형선과 이 중심선에 대한 경계를 구분을 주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부분을 이제 이 원의 기준에서 조금씩 벗어나게끔 할 수 있는 이 증분이라는 기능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len 입력하고 엔터 클릭, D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삼 밀리미터 할게요. 삼, 삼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이런 식으로 클릭 클릭만 함으로써 일률적으로 똑같은 값을 가진 이 원에서 벗어나는 그런 선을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도 하긴 합니다. 또는 다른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명령어들이 여러 가지를 조합을 함으로써 꼭 굳이 꼭 늘린다고 해서 늘리기 위해서 꼭 이런 델타 값을 가진 이 선증분 lengthen이라는 명령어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응용을 함으로써, 그쵸? 예를 들어 offset 그리고 삼, 그쵸? 삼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간격 띄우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extend ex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경계점을 클릭하고 이렇게 클릭함으로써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그려보심으로써 여러분들께 맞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갈 수 있는 거겠죠. 저는 이런 부분들 여러 개를 이제 lengthen을 사용할 때도 있고요. 이렇게 offset을 해서 사용할 때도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 늘리기라는 명령이 있었죠. stretch S를 입력하고 삼. 자, 이렇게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스트레치 명령으로도 이렇게 똑같은 결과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하지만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자, 이런 기능들도 이제 가끔씩은 사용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것이 이제 이 델타 옵션이었습니다. 이 델타 옵션에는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각도에 대한 부분을 증분을 해주고 또는 각도 값으로 줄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이, 하지만 이런 기능은 다른, 다른 방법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입력을 해서 번거롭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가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아, 이 선을 선, 이 원을 하나 선택해서 제가 사용하면 되겠네요. 자, 이런 호가 있습니다. 호에 대한 각도로 이제 늘리고 줄일 수가 있어요. 자, 이 델타 값에서 들어가는데, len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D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 밑에 보시면은 각도라는 게 있습니다. 가로, 가로 열고 A, 가로 닫고, 그쵸? 자, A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증분 각도를 입력하랍니다. 이 각도는 지금은 구십 도로 그려져 있죠. 자, 여기서 이 호의 중간점을 기준으로 늘리고 싶은 만큼 이제 각도로 늘릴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십오 입력해 볼게요. 십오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여기서 이 호에 대한 중간점을 기준으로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클릭함으로써 늘릴 수가 있는 겁니다. 오른쪽에 클릭했습니다. 그쵸? 그러면 선을 그려서 각도를 입력해 보면 십오 도만큼 이제 이렇게 늘릴 수 있는 거죠. 반대로 마이너스 값을 입력하면 줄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예를 들어 line을 그리고요. Rotate 명령으로 마이너스 삼십 밀리미터, 삼십 도로 이제 각도를 주고 extend, 그쵸? Extend 명령으로 이렇게 늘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반대로 줄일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각도에 대한 옵션을 또 A를 입력해서 각도 값을 입력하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이것이 델타 증분이라는 옵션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번에는 좀 다른 게, 지금 위에 같은 델타 값은 그려져 있는 선에서 조금씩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더하든지 빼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었죠. 자, 이번에는 토탈이라는 게 있습니다. 합계. 예를 들어 백 밀리미터를 그린 선에서 여러분들이 칠십 밀리미터로 만들고 싶다. 그럴 때는 칠십을 입력해서 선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선택하는 것 또한 중간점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선택을 하셔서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자, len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을 하는 게 맞고요. 요번에 배울 옵션은 합계입니다. 합계. 그리고 단축키는 T입니다. 토탈입니다. 토탈. 자, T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증분하려는 길이 값이 아닌 전체의 값을 이제 입력하는 거죠. 토탈. 전체 길이. 전체 길이 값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선의 지점을 클릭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지점으로 클릭하시면 돼요. 중간점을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이해되시죠? 자, 이번에도 line 하나 그리, 이번에, 자, 이번에는 line을 아무렇게나 한번 그려볼게요. 자, 선이 길이가 이백일 점 이입니다. 그쵸? 스트레치 명령으로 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확한 수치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 지금은 일 차 단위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밖에 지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을 길게 해서 한번 업데이트를 해볼게요. 제가 업데이트를 해서 엔터 클릭. 그러니까 좀 전과는 좀 다르죠. 이렇게 소수, 소수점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지만은 뒤로 더 있다는 겁니다. 그쵸? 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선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 합계라는 기능을 이용함으로써. 자, len 입력하고요. 엔터 클릭. 그리고 왼쪽 밑에 보시면은 합계라고 있습니다. 토탈. 단축키 T죠. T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런 다음 자, 전체 길이를 입력하라 합니다. 그쵸? 자, 기본적으로는 일 밀리미터가 돼 있네요. 자, 여기서 예를 들어 이백일 점 이삼구일이칠이오죠. 자, 이 부분을 이백으로 만들고 싶다. 그럴 때는 이백을 입력합니다. 이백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하고요. 자, 줄이고 싶은 방향으로 클릭을 하시면 돼요. 중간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을 클릭을 하니까 자, 보이시나요? 줄어드는 게 구분이 너무 안 되네요. 자, 우선 제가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을 클릭. 그리고 치수를 한번 재어보면요. 자, 어떻습니까? 토탈 전체 길이가 이백으로 입력했던 길이로 맞춰지는 거죠. 다시 len 입력하고 엔터 클릭. 반대로 길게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음수값과 음, 양수값은 필요 없겠죠. 줄이고 싶다 그러면은 그 줄인 만큼에 대한 전체 길이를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반대로 이 길이에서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이 길이에서 전체 길이, 예를 들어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 되는 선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은 이백오십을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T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번에는 백오십 해볼까요? 아, 이백오십 해볼까요? 이백오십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늘리고 싶은 방향으로 이번엔 왼쪽을 해볼게요. 왼쪽. 왼쪽을 클릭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왼쪽 방향으로 오십 밀리미터가 늘어난 이백오십, 그쵸? 이백오십을 입력했기 때문에 이백에 대한 선이 이백오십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이런 기능입니다. 처음에 그렸던 이 소수점에 대한 선을 좀 간단하게 이렇게 정확하게 이제 길이를 가진 선을 완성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실무에서. 그쵸? 간단하죠. 사용하는 방법은. 자, 이게 여기서 또 옵션이 하나 또 있어요. 각도라는 부분인데 동일한 방법이겠죠. 단지 합계에 대한 반대로, 그죠? A라는 옵션을 입력함으로써 각도, 각도를 가진 삼십 도라 그러면은 삼십 도에 대한 선을, 호를 가진 선으로 완성이 되는 거겠죠. 한번 해볼까요? 또 굳이 또 사용할 필요는 없는 거겠죠.
자, 지금 구십 도죠. 자, len 입력하고 엔터 클릭, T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쵸? 그리고 각도가 또 있습니다. 각도 가로 열고 A 가로 닫고, 그쵸? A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지금은 각도 값이 오십칠로 되어 있네요. 사십으로 해볼까요? 사십, 아, 삼십으로 해볼게요. 삼십, 삼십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그러면은 구십 도에 대한 선이 삼십 도로 바뀐다는 겁니다. 삼십 도만큼 줄이고 늘리고 줄이는 게 아닌, 이해되시나요? 이 합계라는 옵션과 동일하다는 겁니다. 이 호에 대한 중간점을 기준으로 줄이고 싶은 대로, 그쵸? 줄이고 싶은 방향으로 옮기시면 됩니다. 옮겨서 마우스를 옮겨서 클릭. 한번 해볼까요? 자, 밑에 쪽을 한번 클릭, 클릭해 볼게요. 클릭. 그리고 선을 그려서 각도를 재어보니 삼십 도에 대한 각도를 갖는 호를 이제 완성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부분도 굳이 이렇게 사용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 선을 그려서, 그쵸? 십사 도만큼 돌렸습니다. 그리고 extend, extend 명령어로 이렇게 늘려서 이런 각도를 가진 호도 그릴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T를 입력하고 A를 입력하고 각도를 입력하고 클릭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러 가지에 대한 명령어들을 이용함으로써 빠르게 또 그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가 되시죠? 자, 이것이 이제 오늘 배운 두 가지에 대한 Lengthen, 선에 증분하는 그런 명령어의 옵션이었습니다. 실무에서도 이 두 가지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원하는 대로 아마 그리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오늘도 동영상 보신다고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